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Happy New Year! 네, 이천이십사 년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어, 좀 느리긴 하지만 벌써 구독자가 한 팔백 분이 넘으셨고요. 어쨌든 그 매일매일 하시는 분들 조금씩 조금씩 생기고 계셔서 너무 행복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천이십사 년에도 저와 함께 영어 쭉 하시길, 네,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날짜 기념. 자, Monday, January first, first, twenty twenty-four. 자, 오늘 자, 이천이십사 처음 이천이십사 년에 처음 배워볼 표현은 뭐냐면은, 자, 좀 길어요. Can't help 동사 ing. Can't help 동사 ing. 자, 여러분들 그대로 해석해 보세요. Can't 할 수 없어요. Help 도울 수 없어요. 동사 ing. 뭐뭐 하는 것을 도울 수 없다. 이거 뭘까요? 네, 이게 조금 우리말로 편하게 얘기하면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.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. 이런 말을 쓸 수가 있어요. 예전에 한번 알려드린 것 같은데 can't help it, I can't help it 해갖고 어쩔 수 없었어 이런 말 썼죠. 거기서 이제 it으로 했는데 거기 동사를 쓰게 되면 그걸 하지 않을 수 없었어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가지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애들이 이렇게 또 설날이 오면 이제 세뱃돈을 타가지고 뭐 이렇게 나가서 갑자기 막 사오잖아요. 그 사면 안 되는데 그 어쨌든 아이들끼리 이렇게 그 돈도 생겼겠다 하면서 군것질을 많이 사옵니다. 그래서 아이들 이런 얘기도, 아, 우리가 그 안 살 수가 없었어 이런 말 많이 하죠. 어, 안 살 수가 없었어 이런 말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어렸을 때를 생각하면서 만들어 보세요. 자, 우리는 그걸 안 살 수가 없어. 네, 우리 친척 그 형 동생들과 함께 우리 그 과거 얘기니까 can't가 아니겠죠. couldn't. 그죠? Help 사다니까 뭐예요? buy죠. buy에다가 ing를 붙여서 buying 그거 it 끝입니다. We couldn't help buying. We couldn't help buying it. 그래서 그거를 안 살 수가 없었어. 뭐 예를 들어서 뭐 설날이고 이러니까 빨간 날이니까 뭐가 있을까요? 그때 당시에 저 때는 사실은 그 군것질보다는 장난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진열을 이쁘게 많이 해놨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같이 샀던 기억이 있는데 We couldn't help buying it. We couldn't help buying it. 그거를 안 살 수가 없었어. 안 살 수가 없었어. 그래서 이제 이 can't help 동사 ing 요거를 정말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. 이런 말 할 때 진짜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었어 하고 싶었으면 어, we couldn't help it 그냥 it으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뭐뭐 하는 것을 안 할 수가 없었어 이럴 때는 그 하는 것을 ing를 붙이면 됩니다. 그래서 we couldn't help buying it. We couldn't help buying it.
We couldn't help buying it. 그걸 안 살 수가 없었어. 여러분들이 이 느낌을 생각해서 꼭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내일도 여러분들 우리 help과 함께하는 구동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